걸 하는 중인데 일단 이 정도의 기본 개념이 있어야 되겠죠. 접속사 플러스 주어 동사를 네, 절이라고 하죠. 네, 절에는 세 가지 절이 있는데 명사절이 있고 형용사절이 있고 네, 부사절이 있죠. 명사절 앞서 많이 다시 한번 얘기한 명사절이란 말은 뭐야? 문장 내에서 주어나 보어나 네, 목적어로 쓰이는 걸 얘기하는 거고요. 네, 접속사의 종류 다섯 가지도 얘기했고 that, if, whether, 의문사, 의문사 플러스 ever. 형용사절은 명사를 뒤에서 꾸며주는 거죠. 관계 대명사가 있고요. 뒷문장이 불완전한 상태로 관계 부사가 있죠. 뒷문장이 완전하고 동격 that도 있죠. 이것도 뒷문장이 완전해야 돼요. 부사절이 좀 많은데 일단 시간의 부사절이 있고 이유, 뭐 양보, 뭐 기타 등등 쭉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요거 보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부사절 위주로 차근차근 해석해 보겠습니다. 네, 해볼까요?
것이
이것은 이것이 과학이 과학인 것이다. 이때 이건 보어로 쓰인 명사절이지. 그리고 만약 이게 부사절이죠. 만약 뭐하면 내가 내 연구를 하고 있다면 나는 가지는데 느낌을 갖죠.
내가 내 연구를 가지고 싶은
근데 어떤 느낌? 행하고 있다는 느낌을 갖죠. 근데 뭘 행하고 있다는? 어, 신성한 서비스를 행하고 있다는 느낌을 갖죠.
신성한
그리고 느끼는데, 네, 느끼죠. 그죠? 뭐처럼 느껴? 뭐 이때 뭐뭐처럼이죠. 하이든이 did는 느끼잘 받는 거지. 느꼈던 것처럼 느끼죠.
작곡,
작곡하는 것에 대해서 느끼는 것처럼 느끼는 거죠. 그는 놓았는데 에스가 붙었으니까 과거형이고 그의 최고의 옷을 입었죠. 뭐 할 때마다? 그가 앉을 때마다. 뭐 하기 위해?
작곡,
어, 작곡하기 위해서 앉을 때마다죠. 마치 뭐처럼? 그가 있는 것처럼. 어디에 있는 것처럼?
교회,
교회에 있는 것처럼. 신성했다. 이렇게 표현한 거죠. 네, 접속사 위주로 보면 명사절의 접속사, 부사절의 접속사, 네, 뭐뭐처럼 부사절의 접속사, 네, 이것도 마치 뭐, 마치 뭐뭐처럼 이라는 표현이고요. 이것도 부사절이죠. 접속사 위주로 있는 겁니다. 네, 사백이십이 번. 음, 사백이십 번 해볼까?
너무
로버스톤은 네, 뭐, 할, 뭐 하냐면 움직이는데 벨트를 움직이는 거야. 어디 근처에 있는?
구멍은
구멍 근처에 있는 벨트를 움직이는 거죠. 그리고 뭐 하기 시작하냐면 감지하기 시작하죠. 뭐를?
그 힘을
힘을 어디에 있는? 다른 쪽, 볼트의, 볼트, 벨트가 볼트구나. 볼트의 다른 쪽에 있는 힘을 감지하는 거죠.
네, 그리고 which가 앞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거죠. 그리고 감지하는 것이 말해주는데 기계에게 말해주는 거죠. 뭘 말해주는 거야? that 정도 빠졌죠? 그것이 네, 볼트를 네, 가지고 있지 않다고, 매우 정확하게 가지고 있지 않다는 걸 말해주는 거죠.
볼트를
근데 어떤 곳에서? 어떤 곳에서? 구멍이 있는 곳에서 정확히 볼트를 매우 정확하게 볼트를 가지고 있지 않다는 걸 말해주는 거죠. 그렇죠? 네. 뭐 어떤 과학 기계적인 걸 얘기하는 것 같고, 여기서 보면은, 음, 부사 표현을 설명만 하면은, 네, 요즘, 요즘 관계부사니까 이거 어쨌거나, 뭐 앞에 선행사가, 선행사가 생략되어 있는 표현이죠. 그죠? 네. 내용은 어렵지 않고요. 그다음에 사백이십삼 번. 사백이십삼 번. 네, to be sure. 분명히 몇몇 가스는 뭐였냐면 nitrogen이었을 거야. Nitrogen. 화학기호 중에 엔으로 된 거 뭐지?
칠,
질소죠. 질소였을 거야. 하지만 이 사람은 불행하게도 ignore, 무시했죠. 사실을 무시했죠. 이게 that이 동격 that이죠. 뭘 무시했냐면 이거 왜 이것도 이게 접속사인데 여기 뭐가 생략되면 주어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된 겁니다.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죠. 부사절이고요. 어떤 사실이냐면 이 삽입 뭐 했을 때? 히트 되어졌을 때, 즉 가열되었을 때 몇몇 그것의 스펙트럼의 라인이 네, 뭐가 아니었다는 거야? 질소의 스펙트럼의 라인이 아니었다는 그 사실을 무시했던 거죠. 그치? 네, 접속사. 네, 이때 those는 앞에 있는 거 또 쓰고 싶지 않으니까 라인을 받은 거고요. 어, 그렇죠? 이것도 연습을 해보십시오. 따라서 네, 지금 종류가 많아서 쭉 가겠습니다. 열 가지에 대해서. 음, 그러니까 모두가 선언했다.
모두가 선택했다.
뭘 선언했냐면 커다란 소망을 선언했죠. 뭐 어떤 소망? 그를 뒤를 봐준다는 말은 돌봐준다를 얘기하겠지. 그를 돌봐주겠다는 소망을 말했죠. 그리고 would have done 뭘, 뭘 할 거라는 그렇게 할 거라는 소망이죠. 뭘 가지고? 가장 커다란 즐거움을 가지고 그렇게 할 텐데 라는 소망이죠. 했을 텐데 봐봐. 요거 나올 때마다 항상 조심해야 되겠죠. 뭐 조심해야 되니? 가정법 조심해야 되죠. 그리고 원래 이게 뭐였냐면 if it were not for였거든요. 근데 if it were not for인데 if 생략하면서 도치시켜버린 거예요. 그래서 쉽게 하면 이게 without입니다. 이게 작년에 군포고 이 학년의 시험에 나왔었는데 without but for란 말이죠. 그러니까 학교 시험에서 수업에서 한 번도 가르쳐준 적이 없는 문법이었는데 내버렸어요. 서술형으로. 그래서 이거 가지고 많이 많았던 문제인데. 그게 아무튼 모든 사람이 말했어. 엄청난 소망을. 그를 돌보겠다는. 그리고 그렇게 했었을 거야. 가장 커다란 즐거움을 가지고 하지 않았지만. 뭐가 없었으면, 사실이 없다면. 어떤 사실? 그들의 아파트가 너무나 작다는 사실이 없으면.
가
너무나 작아서 못한다는 얘기지. 또 어떤 사실이 없으면 그들이 이미 하나의 아이를 가질 수, 가지고 있고 그리고 아마도 감당할 수 있는데 또 다른 아이를 감당할 수 없다는 사실, 사실만 아니라면.
그들이
또 어떤 사실이야? 또 또는 그들이 이미 어, 어, getting on.
그들이 그
뭐야, 수년 동안 getting on 하고 있었다는 거죠. 수년 동안 getting on 하고 있으면 이거 원래 지금 나아가다는데 여기 나이 먹다 이렇게 해석해놨네. 그들이 나이가 먹고 있다는 사실을 제외하면이죠. 그죠? Which가 앞문장 전체 꾸며주고요. 그것은 분명히 어떤 것이야? 가장 unfair, 불공평한 것이죠.
공평
소년에게. 어떤 소년에게? 그가 뭐 했을 때, 자라고 뭐 기타 등등 했을 때 가장 불공평한 것들이었던 거죠. 근데 which가 하는 거 앞문장 전체를 다 얘기하는 거고요. 아, 문장이 길어서 한 번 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웬만하면 안 하고 싶은데, 네, 또 혼자 따라해봐야 되니까. 아, 내 수업 되게 재미없는 거 나도 아는데 짧게 짧게 끊어가면서 하긴 좋으니까 한번 계속 따라서 해보세요. 모든 사람 말한다. 엄청난 소망을 그를 돌봐주겠다는. 그리고 그렇게 했었을 거야. 뭐, 뭘 가장 커다란 즐거움을 가지고. 뭐가 없다면, 사실이 없다면. 어떤 사실이냐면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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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한 사실이죠. 어떤 사실? 그들의 아파트가 너무 좁고 또는 그들이 이미 하나의 아이를 가지고 있어. 그리고 또 다른 걸 감당할 수 없어. 그리고 또는 그들이 내 수년 동안 나이를 먹고 있는 거죠. 근데 그런 것들이 어떤 것이야? 가장 불공평한 것이죠. 소년에게. 그러니까 자랄 때. 그죠? 사백이십, 야, 어떻게 이게 한 문장이야, 근데. 네, 사백이십오 번. 음. 네, 우리 지금 부사절 접속사 하고 있습니다. 볼까요?
만약
만약에 젊은 반 정도 교육받은 사람이 발견한다면, 그 자신을 발견한다면, 어디에, 이거 앞에 나왔던 것 같은데, 어디에 있는?
참
외딴 정글 마을에 있는. 그죠? 그렇다면, 그는 가정법인 것 같지? 그는 뭐 할 수 없을 거야?
만들 수 없어.
만들 수 없죠. 뭘 만들 수 없어? 정신적인 계산, 그러니까 암산인 것 같지? 암산할 수 없겠죠. 뭐 할 때? 그 배터리가 뭐 했을 때?
배터리 나가
나갔을 때, 다 떨어졌을 때죠. no는 and not이죠? 그리고 그래서 도치시켰지? 그리고 그는 알지 못하겠죠. 뭘 알지 못할 거야? 어떻게 따라가고 이해할지, 쓰여진 지시를 따라갈지를 알지 못하겠죠.
어떻게 따라
뭐에 대해서?
음, 기계
어, 어, machine, medicine, machine, machine 아니라 medicine.
아 약에
약의 양에 대한 어떤 지시사, 쓰여진 지시사항을 따라가지 못하겠죠. 그 뭐해야 하는? 그가 먹어야 하는, 뭐의 경우에?
먹어야
어, 이것도 보면, 이것도, 이것도 설명이 되네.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 ing 나온 거고, 얘는 의미상의 주어야. 그 fall ill 하면 아프게 되다. 그게 아, 그가 아프게 된 경우에죠. 그죠? 다시 하고 싶지만 넘어가겠습니다. 네. 네, if 본 거고요. 앞쪽에 한번 나왔던 거라. 어, 또 이러시. 사백이십육 번. As가 또 나왔네. as가 워낙 종류가 많아서. 네, 해볼까?
어, 인, 인류가
어, 어, 인류가 증가되는데, 인간이 증가되는데 매년 증가됨에 따라서, 그리고 뭐함에 따라서, 그가 퍼져, 여기서 키는 mankind를 얘기하겠지.
그
인류가 퍼져나가는데 더 멀리 퍼져나감에 따라서 어디 위를, 전 세계 위를 뭐하면서 태우고 파괴하면서, 그럼에 따라서 <clears throat> 그에 따라서 이 가주어죠.
그
그것은 몇몇 약간의 편안함이고 안락함이다. 뭐가 아는 것이, 뭐라는 게 있다는 걸 아는 거죠. 뭐 있다는 걸 아는 거야. 특정한 어, 특정한 private 개인들이 있다는 걸, 사적 개인들이 있다는 걸 아는 것이죠.
특정
그리고 몇몇 기관이 있다는 걸 아는 거죠. 근데 그 사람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여 고려하는 사람인데 뭘 고려, that 이하를 고려하는 사람이지. 일이 근데 어떤 일?
지도
지구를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뭐죠? 괜찮아 보니?
안식처.
안식처. 응. 이 동물에 대한 안식처를 구하고 주려고 하는 노력하는 그 일이, 그 일이 가지는데 몇몇, 이게 be of는 have라고 하면 쉬워요. 가지는데 몇몇 중요성을 갖는다는 걸 고려하는, 네, 그런 개인들이 있다는 걸 아는 것이 안락합니다. 말 너무 어렵지만, 무슨 말인지 알겠지? 내용은 어렵지 않죠? 네, 길어서 다시 어렵지 않네요. 사백이십칠 번. 웬만하면 이십 분 안에 끊어주려고 하니까 너무 길면 재미가 없, 더 지루하더라고. 해볼까?
그들 스스로 믿는 것은
어, 이것도, 이게 주어인가? 잠깐만. 아, 분사구문인 것 같지? 믿으면서, 그들 자신을 믿으면서 어떻게 믿는 거야? <clears throat> 어떻게 믿어? To leisure. 레저가 뭐니? 아,
활동,
그니까, 시시한, 뭐, 더 시시한 이런 얘기죠. <clears throat> 그들을 어떻게 믿는 거야? 더 시시하고, 작고, 더 수동적이고, 약하고, 더 하찮고, 뭐 할 수 없는 일, 뭐 할 수 없다, 대처할 수 없는데, 뭘?
작,
다룰 수 없는데, 사람들, 남자와 다른 여자들을 동등하게 다룰 수 없고, 그리고 또 뭐 할 수 없냐면, 이게 다 분사구문이야. 뭐 할 수 없냐면, 커다란 일을, 큰 일을 take hold of 무슨 뜻일까?
맡길 수,
어, 맡, 맡을 수 없다는 거 믿으면서 이렇게 하는 거죠. 그렇게 믿으면서 그들 행동하죠. As if가 마치 뭐뭐처럼이지? 네, 이것도 부사절이죠. 뭐 어려운 말로 하면 양태의 부사절이라고 하는데 그건 이건 필요 없고 뭐처럼이라고 해석할줄 알아야 되겠지? 그들 행동하죠. 마치 뭐처럼. 그들이 이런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 있는 것처럼 존재하는 것처럼 행동하죠.
드릴, 이,
그리고 얻게, 얻는데 뭘 얻냐? Confirmation 얻는 거야.
확인,
확인 얻는 거죠. 다른 사람으로부터. 뭐의 확인? 그들 자신의 믿음에 대한 확인을 얻는 거죠. 그죠? 뭐 주도적이지 못하다, 뭐 자존감이 떨어진다 이런 얘기 하는 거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게 끌고 가긴 했지만 큰 의미는 없고 이제 핵심은 여기만 정확히 해석하면 되죠. 그렇죠? 어찌, 어쨌거나 as if 부사절을 봤고요. 보면 알지만 이 부사절이 있다 보니까 문장이 길어져요. 복잡해지고. 근데 사실 부사절은 다 떼내고 보면 글 자체는 되게 간단합니다. Since는 두 가지 뜻이지. 뭐뭐 때, 뭐뭐 때문에도 있고 뭐뭐 이유로도 있죠. 그지? 네, 해석해볼까요?
내가,
그러니까 무슨 뜻인지 알 수가 없어요. 내가 거절했는데 뭘 거절했어? To be parted. To be parted 무슨 말일까? 어, 부분이 되다라는 뜻이야.
일부,
부분이 되, 부, 부분이 되어진다는 말은 뭐지? 헤어지다죠. 헤어지다. 여기서 나온 단어가 depart라는 단어가 여기서 나온 거야. 이게 출발하다지. 여기 있다가 따로 왜, 왜 출발하는지 알지? 떨어져 나가는 거야. 다시 나는 거절했다. 헤어지는 걸 거절했다. 그녀로부터. 그녀가 헤어지는 걸 거절했죠. 즉시. 그녀는, 그녀는 얘가, 얘가 주어고요. 그 다음에 삽입 들어갔고 쭉 어디까지 가는 거야? 어씨, 어디까지야? 뭐냐, 어디까지냐? 어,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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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동사인가? 오씨. 한번 해볼게. 그녀는, 네, 도, 뭐뭐에도 불구하고는 양보의 부사절이지. 네, 뭐 했음에도 불구하고. must 피피가 뭐죠?
말씀을 틀림없이,
뭐뭐 했음에 틀렸다. 과거에 대한 강한 어, 추측이죠. Spoiled 무슨 말이니? Spoiled. Spoil에서 나온다는 spoil이 뭐지?
망치,
어, 망치다죠. 네, 그것이 그녀의 휴일을 틀림없이 망쳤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in accordance with, 네, in accordance with,
오늘,
뭐뭐와 뭐에 일치해서, principle, 원리에 일치해서, 근데 어떤 원리?
원리,
이것도 나왔습니다. 어떤 원리?
양보,
양보의 원리에 일치해서, 근데 어떤 원, 어떤 것이야? 그것이 어떤 것이야? 그녀가,
적응한,
어, 저, 어, adapt가 적응하다고요? Adopt한 뭐죠?
입양,
입양, 어, 맞아. 근데 우리도 채택하다 해서 입양하다 나온 거야. 내 애를 채택하는 게 입양하다고. 그러니까 채택하다가 먼저야. 그치? 다시 그녀가 채택했던 그 양보의 원리에 따라서 그렇게 한 거죠. 근데 그, 근데 그것이 어떤 것이야? 내가, 내가 뭐 했던? I was concerned. 내가, 어, 걱정했던.
걱정,
그죠? 네. 그러면, 그러면, 왜 이제 동사네. 야, 야, 이 길다. 근데 그녀가 뭐 했던 거야? Arrange. Arrange.
정리한 거죠. 준비한 거지. 뭐 하려고 준비한 거야? 나를 데려가겠다고. 그녀와 함께 데려가겠다고 네, 정, 준비한 거, 정리한 거죠. 아까 그 문장인가 봐. 입양 그, 그, 못 데려가고 그러니까 아까 나왔죠. 긴 질문. 그건 것 같아. 다시 한번 할게요, 또. 근데 뭐 때문에, 다 읽어보니까 때문에네. 이유네. 내가 거절했기 때문에 헤어질 걸, 그녀 헤어질 걸 내 즉시 거절했기 때문에 그녀는 삽입 들어간 거 뺄게요. 쭉 빼고, 쭉 빼고, 쭉 빼고, 네, 그녀는 뭐 했어? 나를 데려갈 걸, 네, 정했던 거죠. 그녀와 함께. 네, 이런 식이야, 그냥. 봄에도 불구하고 별로 의미가 없어. 구조 한번 보시고요. 다시 한번 해보시고요. 단어가 좀 어려웠어요. 어려웠을 뿐입니다. 사백이십구 번.
초기의 로봇은
네. 독창적인 오리지널 로봇은, 그죠? 초기의 로봇은, 독창적인 로봇은 뭘 가지고 있지 않았어? 메커니즘이 없었죠. 장치가 없었지. 뭘 위한? 감지하는 걸 위한. 근데 뭘 감지해?
얼마나 집중을
얼마나 많은 힘을
아, 얼마나 많은 힘을
그들의 손이 놓고 있는지, 뭐에?
그 물체
사물에 놓고 있는지에 대한, 이것도, 아, 의문사, 의문사 플러스 주어동사, 의문사가 how much force까지 의문사 얘가 주어고요. 그죠? 어순 조심하시고요. 얼마나 많은 힘을 그들의 손이 놓고 있는지, 물체에 놓고 있는지를 감지하는 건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지 않았죠. 그지? 그들은 단순히 뭐 하고 있었던 거야? 움직임을 만들었던 거지. 뭐처럼? 그들이 들었던 것처럼, 뭐에, 프로그램에서 말해주고 들었던 것처럼 움직임을 만드는 그런 것만 있었죠.
들었
감지 능력 없었다. 그렇죠? 대조 방식이 있죠. 근데 최근에 건 아니더라. 이렇게 나오고 있지. 그치? 네. 여기도 부사절이 어디 있니, 근데 이건 또? 아, as, as. 네, 사백삼십 번 마지막입니다. 음, 잠깐.
쓴
아, 아마도, 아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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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마도
<laughs> 이 가정법이 왔어요. 가정법 과거 완료 같습니다. 그것은, 그것은 상상할 수도 없는 것이었을 거야.
상상할 수 없는.
단지 몇 년 전에는. 이거 뺐어야 되는데. 아무튼, 그러나, 인간들은 필요한데, 정보가 필요하고, 엔터테인먼트.
그러나 인간 정보
엔터테인먼트, 오락이 필요하죠. as, as의 용법이지?
네.
뭐만큼 많이? 그들이 필요한 것만큼 많이. 음식이 필요한 것만큼이나 많은 오락과 정보가 필요한 거죠. 그리고, 그리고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부터 쭉 연결해서 어디까지냐면, 어, 이렇게 끊어주는 거고, 얘에 따른 조동사는 일로 가는 겁니다. 네, 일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뭐 했을 때? 발명이 생겨, 근데 원래 arrive가 도착하다인데, 발명이 생겨났을 때 이렇게 합시다, 그냥. 근데 어떤 발명? which가 이렇게 주고 있죠. 어떤 발명? 제공할 수 있는, 뭘 제공할 수 있는?
어, 당연히,
어, 둘 다를 제공할 수 있는. 여기서 둘 다라는 것은 네, 아까 말하는 그 아까 뭐냐, 오락과 정보를 얘기하겠지? 둘 다를 제공할 수 있는 네, 그런 발명이 생겨났을 때 뭐로?
당연히, 네, 이전
상당한 양으로. 근데 어떤 양이야? 이전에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양으로, 그리고 조만간 아, 이렇게 끊어야 되구나. 여기까지. 여기까지 끊어야 되구나. 상상할 수 있는 양으로 둘 다를 제공할 수 있는 어떤 발명품이 생겨났을 때 조만간 모두는 네, manage to가 뭐죠?
관리.
어, manage가 관리하다지만 manage to 하면 가까스로 뭐뭐하다, 기꺼이 뭐뭐하다 지금 가까스로 뭐 한 거야? 그것을 위한 돈을 찾아낸 거죠. 그러니까 무조건 돈을 썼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다시. 네, 마지막이니까 다시 해보겠습니다. 네, 이것도 이렇게 해야 되지. 네, 문장이 무지하게 길었습니다. 이거 거의 뭐, 모의고사 한 지문 정도의 길인데. 네, 가정법입니다. 그것은 생각할 수도 없었을 거야. 단지 몇 년 전에는. 하지만 인간은 필요했는데 정보와 오락이 거의 뭐만큼이나, 그리고 음식이 필요한 만큼이나 필요했어. 그리고 이 발명품이 생겨났을 때 뭘 제공할 수 있는데 이 둘 다를 상당한 양, 이전엔 상상할 수 없는 상당한 양으로 제공하는 뭔가 만들었을 때 조만간 곧 모든 사람이 기꺼이 돈을 찾아낸 거죠. 그걸 사기 위한 이런 얘기죠. 그럼 이게 뭘까? 이 기기가 뭘까? 정보와 오락을 생각, 제공할 수 있는 기기가 뭐죠? 컴퓨터인 것 같지. 그지? 아마도 컴퓨터인 것 같습니다. 확실하지 않지만. 그죠?